한복에 어울리는 여성 플랫 슈즈 리뷰 영상입니다. 지디 플랫 슈즈를 활용한 예쁜 코디법을 소개합니다. 꽃신처럼 한복과 찰떡궁합을 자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화사한 꽃무늬가 돋보이는 지디오 여성 한복 단화 플랫 슈즈 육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 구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캔버스 소재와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완벽 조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화사한 꽃무늬가 돋보이는 지디오 여성 한복 신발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플랫 슈즈의 삼 점 오 센티미터 굽으로 은은한 키높이 효과까지 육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의 첫걸음을 더욱 특별하게 매화 자수가 놓인 예쁜 당혜 꽃신으로 돌, 백일, 특별한 날을 빛내주세요. 이만 칠천 원으로 우리 아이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멋스러운 고무신이 만 구백 원에 성인부터 아이까지 한복에도 잘 어울리는 예쁜 꽃신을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특별함을 더해줄 고무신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름다운 꽃자수가 놓인 여성 한복 신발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웨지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육십